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밑바닥부터 만들면서 배우는 LLM 1장 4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장 4절은 트랜스포머의 구조 소개입니다. 트랜스포머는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논문 제목이죠. 네. 재밌는 논문 제목인데 attention, 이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트랜스포머 모델의 대략적인 구조인데 이 모델 이 그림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핵심 구성 요소가 바로 attention이라는 구성 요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책을 통해서 직접 모델을 구현해 보면서 이 attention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그래서 이 attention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논문 제목이 Attention is all you need고요. 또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attention만 사용해서 거의 뭐 만들었다는 의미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는 이 attention과 순환신경망을 조합해서 어떤 번역, 기계 번역 작업을 하는 그런 모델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순환신경망을 걷어내고 attention만 사용해서 만들었다. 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 제목이 Attention is all you need고요. 구글 연구자들이 공개한 모델입니다. 바로 이 모델이 바로 우리가 트랜스포머라고 부르는 거고요. 현재 나와 있는 LLM들이 구조가 조금씩 다 서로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이 트랜스포머 모델의 큰 구조의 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계 번역을 위해서 고안된 신경망 구조입니다. 나중에 알아보겠지만 당연히 attention 메커니즘이라는 이 기술은 그 이전에 이미 개발된 거고요. 그래서 이 attention 메커니즘과 RNN을 같이 합쳐서 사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트랜스포머 모델은 이렇게 크게 두 개의 구성 요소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을 저희가 인코더라고 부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을 저희가 디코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따라가 보면 번역 작업을 저희가 한다고 가정을 하고 번역할 텍스트를 먼저 입력을 하면 이 입력 텍스트를 적절하게 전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 숫자 형태로 바꾸고요. 그다음에 이 숫자 형태를 인코더 블록에 통과시켜서 텍스트 embedding을 생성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mbedding은 각 단어의 벡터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 전처리 단계에서 이미 어떤 벡터 형태로 변환이 되지만 이걸 저희가 뭐 단어 embedding이라고 저희가 보통 부르고요. 이런 단어 embedding이 인코더 블록을 통과하면서 좀 더 문맥을 고려한 또 어떤 특정 작업에 더 잘 맞는 embedding으로 바뀐다고 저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embedding이 디코더에게 전달이 되고요. 디코더는 이전 time step, 그러니까 이전 라운드에서 생성한 입력 텍스트를 입력받아서 그 다음에 인코더가 전달한 입력을 합쳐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출력을 만듭니다. 그래서 가령 This is an example이라는 입력 텍스트가 주어지면 번역을 할 때 제가 뭐 독일어는 잘 모르지만 <laughs> 이런 텍스트를 출력하는데 입력이 이전 라운드에는 이제 번역된 내용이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번역이 됐으면 그 다음에 요 세 개의 이전에 번역한 단어와 그다음에 인코더의 this is an embedding의 텍스트를 embedding 벡터로 바꾼 그 결과를 두 개를 합쳐서 그 다음 단어인 예, 네 번째 단어를 이렇게 예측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디코더는 매번 다음 단어, 다음 단어를 예측하도록 하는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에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트랜스포머 모델은 기본적으로 다음 단어 예측을 수행하도록 모델이 훈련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모델을 실행할 때도 이렇게 한 단어씩 다음 단어를 예측하도록 모델이 실행되면서 필요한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주로 이제 그 트랜스포머 모델과 그다음에 attention 메커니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지만 사실 이 단어를 어떤 숫자 벡터로, 고정된 크기의 숫자 벡터로 바꾸는 이 원초적인 아이디어가 사실 attention 메커니즘을 탄생시킨 어떤 큰 탄생시키는데 큰 도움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은 너무나 당연하게 단어를 벡터로 바꾸는 것이 자연스럽고 뭐 직관적으로 누구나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저희가 편안하게 받아들이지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벡터는 word2vec이라는 그 알고리즘을 만든 토마시 미콜로프라는 분이 이걸 만들었는데요. 아마 거의 초창기에 단어를, 그러니까 텍스트를 벡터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분이 만든 게 이제 word2vec인데요. 어떤 단어, 중심 단어 loves라는 단어를 입력받으면 이 단어의 주변에 있는 단어를 예측하는 작업이 바로 word2vec에서 단어 벡터를 훈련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입력된 텍스트를 사용해서 주변에 있는 단어를 예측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희가 입력 텍스트를 사용해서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트랜스포머 모델의 구조와 굉장히 좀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의 주변 단어를 예측함으로 해서 이 단어가 가진 어떤 특징이나 어떤 역할, 어떤 문맥을 고정된 크기의 실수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런 작업이 이 당시에는 2010년도 초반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laughs> 아이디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 방식을 뭐 영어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언어의 구분 없이 어느 나라 언어든 다 이런 방식으로 단어를 실수 벡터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그 전통적인 언어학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이렇게 비난을 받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이런 그 벡터 표현, 단어의 벡터 표현이 굉장히 유용한 것으로 판명이 됐고, 그다음부터는 이제 이를 바탕으로 많은 기술들이 발전했죠. 그래서 역시 attention 메커니즘이나 트랜스포머 모델도 이런 단어 벡터의 개념 위에서 구축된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인코더 모델, 그 다음에 디코더 모델이 만드는 핵심은 바로 유용한 단어 벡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코더와 디코더를 사용해서 이렇게 한 텍스트를 다른 텍스트로 번역하는 이런 트랜스포머 모델을 만들었는데요. 만들고 나서 보니까 인코더만 딱 떼어놓고 사용해도 뭔가 좀 쓸모있는 작업을 할 수 있고, 또 디코더만 딱 떼어놔도 뭔가 쓸모있는 작업을 할 수 있네, 이런 게 이제 나중에 밝혀진 거죠. 그래서 인코더만 사용해서 사용하는 작업은 최종 결과가 하나의 벡터로 나오는 그런 작업, 혹은 예를 들면 분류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사용되는 모델들은 인코더, 트랜스포머의 인코더 구조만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아주 대표적으로 BERT 모델이 바로 인코더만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그래서 이런 BERT 모델을 훈련할 때 입력된 문장에서 blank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인코더를 여러 개의 인코더를 통해서 누락된 이 blank를 채우도록 모델을 훈련하게 됩니다. 아까 저희가 그 트랜스포머 모델 구조를 말씀드릴 때 인코더와 디코더 블록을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표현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인코더는 여러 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n개가 곱해지는데요. 뭐 10개, 20개 혹은 뭐 심하게는 막 수십 개, 90개, 100개의 인코더 블록이 반복돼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하나의 그 사각형으로 나타냈지만은 인코더가 여러 개 사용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나중에 실제로 모델을 구현해 보면 명확하게 이제 구조가 이제 드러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디코더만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디코더만 사용할 경우에는 인코더에서 입력되는 요 입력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게 없이 그냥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 디코더 첫 번째 시작할 때는 입력 텍스트가 없습니다. 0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blank부터 시작하면 이상하겠죠. 뭔가 생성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뭔가 초기 텍스트를 저희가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초기 텍스트를 입력하는 것을 저희가 프롬프트라고 보통 부르고 우리가 ChatGPT나 Claude 같은 데서 입력하는 텍스트가 바로 이 디코더 모델에 입력하는 초기 텍스트가 됩니다. 이렇게 초기 텍스트에 저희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디코더는 이 텍스트만 사용해서 그 다음에 등장할 단어를 예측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다음 단어를 계속 예측해서 채우도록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네, 이게 바로 이제 저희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텍스트 완성 작업을 활용한 방법이죠. 요즘 나오는 LLM의 정의가 바로 이 디코더 모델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 LLM이라고 하면 저희가 인코더 모델 혹은 디코더 모델, 인코더 디코더를 합친 트랜스포머 모델을 모두 다 아우르는 말이지만 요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LLM들은 대부분 다 이 디코더 기반의 GPT 스타일의 모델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뭐 인코더 모델을 기반으로 한 이 BERT 같은 모델도 있지만 이 디코더 기반 모델들이 워낙 성능이 좋기 때문에 네, 인코더 기반 모델이 많이 개발되지 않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도 주로 이 디코더 기반 모델에 초점을 맞춰서 모델을 구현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디코더 기반의 모델을 활용하면 기본적인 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텍스트 완성입니다. 그래서 어떤 입력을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그 다음에 한 토큰씩, 한 단어씩 계속 이어서 문장의 끝을 채우는, 문단을 채우는 그런 작업이 바로 텍스트 완성 작업이라고 부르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대로 저희가 모델을 훈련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Zero-shot과 few-shot 기능입니다. Zero-shot은 명시적인 예시가 없이 그냥 어떤 지시를 통해서 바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원하는, 기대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이런 능력이고요. Few-shot은 몇 개의 샘플을 프롬프트에 제시하고 하면 LLM이 이 제 프롬프트에 있는 예제 샘플을 보고 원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이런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저희가 다음 단어 예측 작업으로 모델을 훈련했더니 zero-shot이나 few-shot 같은 이런 기능을 부가적으로 얻게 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대규모 dataset을 사용해서 LLM을 훈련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